한국 축구의 미래 이강인 17 발렌시아를 향한 관심이 연일 뜨겁다. 스페인 매체 마르카는 29일 현지 시간 이강인이 발렌시아를 웃게 한다는 기사를 통해 이강인을 집중 조명했다. 마르카는 이강인은 이번 프리 시즌에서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며 실전 경기에서 어린 나이답지 않게 적극적이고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줬다. 고 전했다. 이강인은 지난 21일 소속팀 발렌시아와 2022년 6월 30일까지 기간을 연장하는 재계약을 맺었다. 발렌시아는 8천만 유로 약 1,058억 원에 달하는 바이아웃 최소 이적료 조항을 넣어 이강인을 반드시 지키겠다는 의지를 내비쳤다. 스페인 축구협회는 이 강인의 재능을 눈여겨보며 귀화까지 귀화를 추진 중에 있다는 얘기까지 나돌았다. 스페인 무대에서 주가를 높이고 있는 이강인, 1군 무대에서도 그의 존재감은 빛났다. 이강인은 25일 로잔 스포르, 스위스, 29일 PSV 에인트호벤, 네덜란드과 치른 프리시즌 친선전에 출전하며 능력을 뽐냈다. 출전 기회는 더욱 늘어날 전망이다. 마르카는 이강인은 앞으로도 많은 기회를 얻을 것으로 보인다며 이제는 1군 정식 진입을 위한 마지막 단계를 밟아야 하는데 유스팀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 1군 무대에 오른 페란 토레스 18의 선례를 따라야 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발렌시아의 또 다른 유망주인 토레스는 2006년부터 발렌시아 유소년팀에서 축구를 시작해 스페인 U17 대표팀과 U19 대표팀에서 활약하는 스페인의 차세대 공격수다. 지난 시즌 프리메라리가 무대에 데뷔해 13경기를 소화했다.